예. 어? 그거 페달에다 이제 그 아이고 그게 지, 지 생각하고 그게 뭐라고.
어?
을사년 청마산악회 시산제를 거행하겠습니다. 그 날씨 관계상 국기에 대하여 격려하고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로 순국 선열 및 먼저 가신 산악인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산악인의 선서.
선서.
산악인은
산악인은
무궁한 세계를
무궁한 세계를 탐색한다.
탐색한다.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협동으로
정열과 협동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할 뿐
온갖 고난을 극복할 뿐 언제나
언제나 절망도 포기도 없다.
절망도 포기도 없다.
산악인은 대자연에 동화되어야 한다.
산악인은 대자연에 동화되어야 한다.
아무런
아무런
속임도 꾸밈도 없이
속임도 꾸밈도 없이 다만
다만 자유, 평화, 사랑의
자유, 평화, 사랑의
참 세계를 향한
참 세계를 향한 행진이
행진이 있을 따름이다.
있을 따름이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일 청마산악회 구좌동
산악회 회장 이십구 회 박종영입니다. 이 아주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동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청마산악회 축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유세차 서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양력 이월 구일 아름다운 마음으로 화목, 화합하여 친목을 도모하는 청마산악회 회원 일동은 시산제를 거행함에 앞서 천지신명과 이 땅의 모든 산신령님께 엎드려 고하나이다. 전지전능하신 천지신령님과 이 땅의 모든 산신령님이시여, 금일 우리 청마산악회 회원 일동은 회원 모두의 정성을 모아서 성스러운 제를 올리나이다. 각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을 깃들, 깃들게 하여 주시길 엎드려 비나이다. 네, 감사합니다. 현 총동창회 집행부 그리고 신임 집행부가
이백, 이백, 삼백.
자는 눈높이까지 올려주셔야 이 기가 삽니다. 오늘 산의 기 받으셨죠? 네. 자, 건배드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청마산악회 발전을 위하여 받들어 충성!
무사산행으로 유종인비를 걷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청마산악회 무궁한 발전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올해 한 해도 좋은 한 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요! 안전산행 부탁합니다. 이상입니다.
한성입니다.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선배님 복 많이 받으세요. 선배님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새로운 해를 열어가는 여러분들 산악회 여러분들께서
청마 산악회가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것 같고,
총동문의 사랑이 산악회 사랑이고 산악회 사랑이 총동의 사랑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천안고등학교 동문회에 의해서 어, 기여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보람 있게 생각을 하고요.
이게 청마 산악회 시산제에 참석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아무튼 올 한 해도 건강한 산행 되었으면 좋겠고 웃는 산행 이렇게 만들어가도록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 산행하는 동안 안전하게 산행하시고 무엇보다도 천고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청마산악회가 더 한 단계 발전하고 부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